안녕하세요, 옵틱글래스 멜리입니다. 오늘은 검은색 차량에 제네시스 GV80 차량이 왔는데요. 이런 따끈따끈한 차가 저희 옵틱글래스의 광각미러를 교체를 하려고 매장에 찾아주셨는데요. 일단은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의 사이드 미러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의 사이드 미러인데요. 여기 보시면 비에스에이가 달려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희 옵틱글래스는 비에스에이랑 열선 모두 지원을 하기 때문에 진짜 감쪽같이 만들어서 이렇게 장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옵틱글래스랑 순정 미러랑 얼마나 다른지 한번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실까요? 네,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의 옵틱글래스 광각 미러랑 순정 미러 한번 비교를 해봤는데요. 이렇게 크기가 큰 차들은 광각 미러가 진짜 필수일 것 같습니다. 왜냐면 차체가 클수록 사각지대가 많아지기 때문에 이런 광각 미러로 좀 더 넓은 시야를 확보하게 되면은 자기 자신이나 또는 가족들의 건강까지 챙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옵틱글래스 멜리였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